어. 새 캐릭터 그만 만들었으면 좋겠다고? 그치, 나도 좀 그, 어. 아, 원래는 우리가 진짜 옛날 생각하면은 잘 생각해봐. 옛날에 우리 어땠어? 옛날에는 진짜, 어, 새 캐릭터를 나오기를 바라고, 육그려 살아? 새 캐릭터 나올 때 키우는 것도 좋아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 막 던페에서 새로운 캐릭터 나온다고 얘기하고, 그리고 우리 또 새로운 캐릭터 기대, 기다렸던 게, 가장 기다렸던 게 뭐야? 가장 오래 기다렸던 거, 여자 priest 뭐 이런 거 나오는 거는 막 기다리고 막 했잖아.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나도 바뀌었어. 새로운 캐릭터 나오면은 막 기대되고, 어떻게 나올까? 아, 이거 나오면 꼭 키워야지. 와, 씨, 막 기대된다. 이런 마음이었다가 나중에 바뀐 게, 충전 나와서 나중에 바뀐 게, 아, 씨발 또 나와? 뭐야? 캐릭터 나왔는데 뭐, 뭐, 뭐? 남마법사? 뭐야, 또 나와? 뭐 엘븐 나이 또 나와? 그렇지, 어. 아니, 아니 신캐릭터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. 어, 그리고 너무 많이 나오는 것도 너무 많이 나오는 건데, 중요한 건 뭐냐면 좀 약간 좀 약간 신선함이 좀 있어야 돼. 그치? 근데 신선함보다는 스킬 우려먹기, 도트 우려먹기가 너무 많으니까. 맞지? 스킬 있던 스킬을 막 우려먹으니까. 그러니까 그거에 좀 약간 누가 봐도 똑같은 스킬이잖아. 누가 봐도 똑같은 스킬을 쓴단 말이야. 이, 이, 그, 그 뭐라고 하지? 이거, 이거 나가는 모션은 다 똑같은데 옆에 나오는 그 이펙트? 이펙트만 바꾸잖아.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. 예전에 우리가 진짜 환호성 치고 그랬을 때 막 신규 캐릭터 아니더라도 맨 처음에 이제 일 차 각성에서 이 차 각성 넘어갈 당시에 이 차 각성 귀검사 맨 처음에 등장했을 때만 해도 달랐다고. 이 차 각성 딱, 아, 남자 귀검, 남자 귀검사부터 이 차 각성을 공개합니다 하면서 막 영상 막 빵빵 나오면서 막 헬벤터가 나와가지고 헬벤터 막 이 차 각성 빡 찍고 막, 어? 어? 갑자기 막, 그래, 안 그래? 그때 나왔을 때 얼마나 좋아했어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, 별로. 기대감도 별로 없고. 그치. 좀 많이 좀 떨어졌어. 어. 신규 컨텐츠가 나와야 돼. 신규 컨텐츠가 안 나오고 캐릭이 계속 나왔잖아. 근데 캐릭이 도트가 계속 똑같이 찍혀서 나왔잖아. 그러니까 도트보다 그 뭐 이 이 이 뭐라고 하지? 이거 나가는 거를 이 동작들이 똑같이 나왔잖아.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계속 똑같은 캐릭을 계속 똑같이 찍어내고 있으니까 솔직히 캐릭 그 이펙트만 바꿔서 찍어내기 쉽거든.
까놓고 얘기해서. 맞잖아. 쉽잖아. 그런 그런 컨셉 잡기가 처음에 구도 잡고 그런 컨셉 잡고 캐릭터를 고안해내고 막 그 하는 게 어렵지. 모션을 똑같이 해버리고 이펙트만 바꿔버리면은 솔직히 스킬 구상하는 건 되게 쉬워져. 그렇잖아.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보기에는 그냥 찍어낸 것 같아. 그러니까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기 전까지 시간을 벌어야 된다는 느낌으로 캐릭터를 찍어가지고 그냥 신규 캐릭터 빨리빨리 내보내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신규 캐릭터 나와가지고 캐릭터들이 다 어느 정도 이 차 각성 마무리, 이 차 각성 다 마무리 짓고 다 이제 어느 정도 끝났을 당시에 되면은 그때 신규 컨텐츠 꺼내려고. 그래서 내가 이번 연도 내가 말까지 내가 던파 접지 말라고 한 얘기가 그 얘기야. 지금 던파 접기에는 지금 안 좋은 시기야. 이거 컨텐츠 봐야 돼. 요번 연도에 그 던파 페스티벌. 일부러 이 차 각성이랑 그 지금 다 꺼냈거든, 일부러 캐릭터랑. 그러면 지금 하나 뭔가 큰 거 하나 나올 때 됐어. 그치, 일부러 지금 다 해놨잖아. 이 차 각성 빨리 다 끝내놨잖아. 밸런스 패치도 지금 끝내고 있잖아. 빠르게. 빠르게 끝내고 있는 이유가 있다니까. 뭐 나온다니까. 어. 나오는 게 만약에 이번 던파 페스티벌에 신규 컨텐츠가 공개되는 게 아니라 또 신규 캐릭터가 공개됐다. 이 씨발 진짜 거짓말하고 던파 페스티벌 간 새끼 간 애들 우, 우유랑 우유랑 계란 들고 가. 씨발 우유랑 계란 뿌리고 와. 계란 날개랑 막 던지고 와 막. 알았어? 어? 진짜 이건 말, 말도 안 돼. 또 신규 캐릭터 나오면은 진짜 이거는 진짜 아예 할 게 없는 거야. 또 반복인 거야. 정말 뭐 나와야 돼. 진짜 한 일 년 전부터 나왔어야 되는데.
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.